제가 오늘 맛있는 주스 한 잔 타드릴게요. <laughs>
진짜 홍마담처럼 해요.
저
저 그렇게 해요.
진짜 애교스러워 완전.
그렇게 해서
홍마담처럼 해요.
자, 봅시다.
깜짝깜짝 놀래.
일단은 여기에 5스푼을 타가지고요.
이제
언니 오늘 제가 좋아하는 언니 소개로 받았으니까 만났으니까 제가 맛있는 주스 한 잔 타드릴게요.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그냥 마시면 돼요?
네, 천천히 드시고 무슨 맛이 나는지 좀 알려주세요.
오렌지.
오렌지 맛. 아, 그리고 뭐 쓰거나 달거나 뭐 그런 맛은 달아요.
달아요.
아.
다 마셔요?
네, 다 드세요. <laughs> 좋은 거니까 다 드세요. 무슨 맛이 나세요?
점점 좀 쓴맛이 나네.
아, 쓴맛이. 그래서 이제 그 맛에 따라서 이제 건강 체크를 쓴맛이 나면은 약간 좀 신장 쪽이나 안 좋으세요 혹시? 약한 부분.
좀 잘 부어요.
그쵸. 그러니까 그쪽이 많이 나쁜 건 아니고 약간 약해요. 그러니까 신장 쪽도 이제 좀 잡아주고 지금 언니분이 드셨던 이 액티가 언니 몸에 들어갔을 때 어떤 작용을 하는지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. 이렇게 앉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얘기를 한 10분, 20분 계속 나눠요. 니즈 파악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얼굴이 이렇게 올라오면은 책자를 보여드리면서 이게 올라온 부위 이제 책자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안 좋은지를 설명을 해드려요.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제 뭐 목이라든가 이렇게 올라오는 그 붉은 부분을 이렇게 책자로 얘기를 해드리면서 언니가 지금 드셨던 이 액티가 어떤 내 몸에 들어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오늘 너무 뜨거웠어.
이거 오늘 내가 처음 갖고 왔어.
저 못 열어 저거.
<laughs> 이렇게 해서 이게 너무 뜨거우면은 이게 약간 좀 흔들면서 이게 물이 튀어나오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는 너무 뜨거운 물 말고
약간 그냥 미직지근한 물?
아니 미지근한 물보다는 약간 좀 뜨겁게. 예. 그렇게 해서 지금 언니가 드셨던 거예요. 제가 커피 실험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. 지금 커피에는 뭐가 들어있어요? 커피도 있고 설탕도 있고 프림도 있잖아요.
집, 어, 프림.
프림은 그 동물성 지방이잖아요.
이게 지금 조금 전에 언니가 드셨던 액티 언니 5푼 드셨거든요. 여기 2스푼만 그냥 넣어볼게요. 2스푼만 넣고 이제 흔들어서 보여드려요. 그러면은 지금 입자가 굉장히 크면서 약간 그 순두부처럼 몽글몽글하게 올라와 있잖아요. 이게 지방, 동물성 지방인데 이거를 우리가 일단은 모세혈관을 뚫어주는 역할을 해요. 지금 드셨던 게 모세혈관을 뚫어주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일단은 뚫어준 거를 어떻게 배출을 하셔야 되잖아요. 그 배출하는 거를 우리가 저녁에 먹는 리스토레이트를 한번 섞어 볼게요. 이건 이제 노폐물이나 그 염증이나 뭐 그런 거를 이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는데, 이걸 한번 타보고 봤을 때 아까는 왜 입자가 두꺼웠는데 요게 입자를 굉장히 세분화하게 쪼개줘요. 쪼개주면서 저녁에 드시고 주무시면 아침에 소변이나 대변으로 이런 노폐물을 다 가지고 배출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, 아까 우리가 이제 그 걸러냈던 그거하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더 잘게 쪼개졌죠.
와, 이렇게 이분 딱 나눠지네. 와,
더 잘게 쪼개지고 지금 그 원두는 더 맑아졌어요. 그러면 내 피는 이렇게 더 맑아졌다는 소리예요, 지금.
어, 어, 신기하다.
이게 때문에 이것 때문에 배출이 돼요.
그래서 일단 뚫어주고 뚫어주고 이거를 이 그 리스토레이트가 빼줬으면 우리가 지금 56가지 이 과일 야채 있죠.
노폐물 배출. 리스토레이트를 먹으니까 그것 때문에 저렇게 된 거니까 아침에 대변으로 소변으로.
이거를 이렇게 좋은 이게 깨끗하게 돼 있는 상태에서 그 세포까지 이제 전달을 해주는 MTC 공법으로 그 전달해주는 영양제를 드시게 되는 거예요.